이번 시간에는 Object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클래스는 모든 클래스의 최상위 클래스입니다. 아무것도 상속받지 않으면 자동으로 Object를 상속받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Object가 가지고 있는 method는 모든 클래스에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Object가 가지고 있는 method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method는 equals, toString, hashCode 이런 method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method는 사용하실 때 반드시 overriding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Equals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값을 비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같은 값인지 아닌지 비교할 때 사용하는데요. 어, 객체 간에 같다, 다르다 라고 비교하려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학생이라는 객체가 있었을 때 학번만 같으면 같다라고 볼 건지, 이름만 같으면 같다라고 볼 건지 이런 기준을 정해야지만 비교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즉, Object는 같은 값인지 다른 값인지에 대해서 비교할 수 있는 method는 제공하고 있지만요. 그 method를 overriding해서 기준을 정해주는 것은 프로그래머가 해야 할 일입니다. String 클래스의 equals method는 Object가 가지고 있는 method를 overriding 한 것입니다. 그래서 String 클래스가 가진 equals를 사용했을 때 안에 들어있는 문자열들이 다 같으면 같아요 라고 return하는 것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hashCode라는 method는 무엇일까요? HashCode는 어, 객체의 hash code를 구하는 method입니다. Hash code의 값은 되도록 객체별로 서로 다른 값을 가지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Hash code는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자주 사용이 됩니다. 특히 자료구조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toString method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값을 문자열로 바꾸어서 return하는 method입니다. 이런 세 가지 method는 굉장히 자주 사용되기 때문에 대부분 개발자 도구에서는 자동으로 생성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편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Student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고요. 해당 method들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udent라는 클래스를 하나 정의했고요. 자, 이 Student라는 클래스가 String 타입으로 이름을 가리킬 수 있는 name이라는 필드를 하나 선언해 보고요. 학번을 가리키는 number라는 필드도 하나 선언해 보도록 하고요. 어, 우리 생년을 가리키는 birth year라는 필드도 하나 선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학번, 생년을 속성으로 가지는 student라는 클래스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 student 클래스 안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main method를 만들어 보고요. 어, 코드들을 좀 살펴볼게요. 자, 처음 생성할 때 메인을 체크하고 들어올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간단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메인 이렇게 쓰시고요. Control space 해보시면 main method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만들어 보시고요. Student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이 student 객체의 속성의 값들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Student 일의 name은 홍길동, 어, student 이의 number는 아이고, 이는 아직 없죠. 일의 number는 일, 이, 삼, 사 학번이에요. 다시 student 일의 어, 생년은 천구백구십오라고 해보죠. 자, 이렇게 부여된 student 객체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어, student 객체를 하나 더 만들어 볼 텐데요. 이 student 이라는 이 객체에도 각각의 속성에다가 값들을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udent 이의 name도 홍길동 하고 똑같이 부여를 해보고요. Number도 어, 그리고 student 이의 birth year도 이렇게 지금 student 일과 student 이의 속성들이 정확하게 딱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어, 우리는 둘을 비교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에스원하고 에스투가 같나요? 우리 둘이 두 개의 객체가 같은지 다른지 비교할 수 있는 method가 equals라는 method가 존재한다고 했거든요. Equals 에스투 이렇게 비교를 해보죠. 어, 이렇게 수행하면 뭐가 나올 것 같으세요? 둘이 같다면 에스원과 에스투는 같아요. 이렇게 나올 거고요. 둘이 같지 않다면 어, 에스원과 에스투는 같지 않아요. 이렇게 결과를 출력할 수 있을 거예요. 실행을 시켜 볼게요. 어? 두 개가 동일하게 지금 만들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equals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에스원하고 에스투가 같나요? 다르나요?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다르다는 결과값을 얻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음, 그럼 이번에는 hash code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에스원이 가지고 있는 hash code와 에스투가 가지고 있는 hash code를 이렇게 실행해서 비교를 해보면요. 각각 다른 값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equals라는 method와 hashCode라는 method는 Object가 구현하고 있는 method를 그냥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처음에 이야기 드렸듯이 equals나 hashCode라는 method는 어, 사용자가 알맞게 overriding해서 써야지만 돼요 라고 이야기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적절하게 overriding 할 수 있을 텐데요. overriding 하는 방법은 또 간단합니다. 우리 클래스 안에다가 이렇게 커서를 갖다가 놓으시고요. 메뉴 중에 소스라는 메뉴를 보시면 이렇게 generate 하고 나와 있는 것들은 이 도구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부분들이에요. 이런 equals나 hashCode나 이런 method들은 워낙 자주 사용되는 method이기 때문에 이 Eclipse라는 도구가 자동으로 만들어주기까지 하죠. 그래서 우리는 hashCode와 equals를 overriding 할 거니까 이 부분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뭐가 나오냐면 비교할 대상이에요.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비교할 기준은 프로그래머가 정해주시면 돼요 라고 이야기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어떤 속성을 비교할 건지, 어떤 속성을 이용해서 hash code 값을 구할 건지 이것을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모두 다 똑같아야지만 똑같아요 라고 할 수도 있을 거고요. 뭐 그 중에 나는 이것만 같으면 같아요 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학생이니까 학번만 같으면 나는 같다고 할 거예요 라고 한다면 이 학번만 남겨두고요. 나머지들은 체크를 빼주시고 음, 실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실행해 보시면 자동으로 hashCode라는 method와 equals라는 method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hash code를 구하는 것은 일종의 수학식입니다. 되도록 유일하지 않은 값을 반환하도록 합니다. 소수 중에 하나인 삼십일 값과 특정 수를 몇 개 곱하여 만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Hash code를 구하는 방법은 자동으로 만들어진 이 코드 말고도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여러분이 알고리즘을 따로 공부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 equals라는 method를 살펴보면 어, method의 파라미터로 들어온 object와 자기 자신을 비교합니다. this와 obj가 같다면 참조가 같은 것을 의미하므로 무조건 같습니다. 또한 어, 인자로 들어온 오비제이가 null이라면 null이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가 없이 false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getClass는 Object가 가지고 있는 method로 클래스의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클래스라는 객체를 반환합니다. 자기 자신의 클래스 정보와 오비제이의 클래스 정보가 같지 않을 경우에 false를 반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 다른 클래스들끼리 값을 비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이후에는 오비제이를 Student로 형변환한 후에 자신의 넘버와 오비제이의 넘버를 비교해서 같으면 true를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false를 반환하고 있습니다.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원과 어, 이렇게 equals와 hash code를 overriding 한 채로 이제 다시 실행을 시켜 봤더니 이번에는요. 에스원과 에스투가 같아요 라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hash code도 두 개 같이 같은 값을 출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toString이라는 method를 overriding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oString이라는 method가 overriding 되기 전에 하나만 테스트 해 보자면요. 어, 나는 이 Student 객체를 출력하고 싶어요. 이랬을 때 에스원 이렇게 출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의미 없는 값이 출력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나는 Student 객체를 출력하고 싶어요 했을 때는 사실은 이 값이 아니라 Student가 가진 속성이 무슨 값을 갖고 있는지 알고 싶은 경우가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toString이라는 method도 적절하게 overriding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 소스 메뉴에 보시면 generate toString이라는 method를 갖고 있고요. 이때 내가 보여주고 싶은 속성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전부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전부 체크해 놓은 상태로 toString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보면 어, Student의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꼭 이런 속성 값이 아니라 뭐 다른 값을 나오게 하고 싶다면 여기에다가 다른 문자열을 넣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toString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실행시켜 보면 아까는 의미 없는 값이 나왔지만 이번에는 Student 객체의 속성들을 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자, 다시 이 부분은 사실은요, 에스원 그냥 출력하는 거랑 에스원 점 toString 이렇게 출력하는 거랑 같습니다. 같은 결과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객체를 출력하면 toString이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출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Object가 갖고 있는 method들을 살펴보았습니다.